속보세네갈 2,000억, 한국의 은혜를 되갚자. UN도 포기했던 세네갈을 실망스럽다. 한국에 도움을 청할 수밖에 없다. 우리 목숨줄 한국에 맡기겠다. 한국국제협력단 KOICA 이하 코이카는 세네갈 경제기획협력부와 함께 추진하는 농업, 교육 분야 3개의 신규 사업을 지원하는 내용의 협의 의사록을 체결했다고 5월 6일 밝혔다. 코이카는 세네갈의 국가개발 계획 달성과 2035년까지 중간소득국 전환을 지원하기 위해 세네갈의 농업, 보건, 교육, 거버넌스 등 4개 주요 분야를 선정해 중점 협력하고 있다. 이러한 노력의 일환으로 체결된 3건의 신규 사업은 세네갈 지속 가능한 농업 미곡 가치 사슬 2차 사업, 세네갈 보도르 지역 새마을 시범 마을을 통한 농촌 개발 사업, 세네갈 잠냐조 고등기술 전문대학 메이커 스페이스 구축 및 창업 incubating 지원 사업 등이다. 세네갈 지속 가능한 농업 미곡 가치 사슬 2차 사업은 관계지 개발 및 농민 조직화에 중점을 둔 1차 사업에 이은 2차 사업으로 투입, 생산, 수확 후 관리, 유통에 이르는 가치 사슬을 강화해 농민 소득 증대를 목표로 한다. 세네갈 보도르 지역 새마을 시범 마을을 통한 농촌 개발 사업은 해당 지역 내 농촌 시범 마을을 조성해 마을 특수 사업을 발굴 및 지원하고 주민 대상 의식 개선 교육을 실시해 주민 자립 역량을 강화하는 한편 농업 생산성 증가와 소득 수준의 지속적 향상을 도모한다. 교육 분야 신규 사업인 세네갈 잠냐조 고등기술 전문대학 메이커 스페이스 구축 및 창업 incubating 지원 사업은 세네갈 창업 보육 프로그램 운영 역량을 강화하고 incubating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사업이다. 세네갈 정부의 산업개발 정책 및 지원이 집중된 산업 신도시 잠냐조 지식산업단지 내 incubating 센터와 메이커 스페이스를 구축해 세네갈 청년들의 스타트업 창업 역량을 제고하고 창업 구조 강화를 통해 세네갈 정부가 중점 추진하고 있는 양질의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할 방침이다. 코이카는 이들 사업을 통해 세네갈 최대 곡창지대의 농업 생산량을 증대하고 청년 스타트업 역량을 강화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한편 지난 5월 4일 세네갈 수도 다카르 경제기획협력부 청사에서 열린 체결식에는 이남순 코이카 세네갈 사무소장, 아마두 오트 세네갈 경제기획협력부 장관, 아부바크리 소 세네갈 관계개발청장, 올리비에 사냐 세네갈 고등교육부 연구 대외협력국장 등이 참석했다. 이 자리에서 이남순 코이카 세네갈 사무소장은 이번 사업을 통해 한세네갈 간 우호관계가 증진되는 계기가 되기를 희망하며 세네갈의 지속 가능한 농업가치 사슬 구축과 청년의 일자리 창출에 적극 동참하겠다고 말했다. 아마두 오트 세네갈 경제기획협력부 장관은 코로나19 상황으로 인한 어려운 시기에 농업과 교육 분야에 지속적인 지원을 해준 한국 정부와 코이카의 사의를 표한다며 세네갈은 한국의 주요 파트너 국가로서 앞으로 다양한 분야에서의 협력을 지속할 수 있기를 희망한다는 뜻을 밝혔다. 2. 땅콩의 나라, 서아프리카 경제의 중심에 서다. 세네갈과 우리나라의 1인당 GNI를 비교해보면 세네갈이 2384달러, 우리나라 35,945달러로 약 15배 차이가 날 정도로 세네갈은 경제적으로 취약한 국가이다. 재정의 주요 수입원으론 농수산물, 인산염, 금 등의 1차 상품을 수출하고 연간 약 10억 달러 정도의 재외 국민의 송금, 해외 원조를 받는다. 농산물 같은 경우 땅콩 재배를 프랑스 식민지 시절 장려받았고 1960년대 독립할 무렵에는 노동인구의 87%가 종사할 정도로 대규모였다. 현재까지도 땅콩 재배는 세네갈 경제에 차지하는 비중이 높은 편이다. 그러나 정부는 이런 편중된 외화 수입원을 다양화하기 위해 미개발 철광산 개발, 다카르 자유무역지대의 설치, 세네갈강 유역의 개발 등의 여러가지 프로젝트를 추진하며 인광석 개발. 세네갈은 우리나라의 경제개발처럼 마키 살 정부에 들어서면서 세네갈의 경제 부흥을 위해 IMF와 월드뱅크 등과 협조하에 해외 투자 유치 정책을 내세웠고 세네갈 부상 계획을 2035년까지 개발도상국 진입 목표로 하는 프로젝트를 발표하였다. PSE 원기는 공여국 측으로부터 약 65억 미불을 재정 지원을 받았고 연평균 6%라는 높은 수준의 경제적 성과를 달성하였다. 산업 전반에 걸쳐 농수산, 채굴, 전력 생산, 서비스, 인프라 및 금융 등이 성장하였으며 PSE기는 농업, 주거, 광공업, 유통업 등 분야를 현대화시키는 목표로 추진 중에 있다. 서아프리카 공용화폐. 세네갈 경제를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아프리카 공용화폐인 세파프랑이다. 현재 아프리카 총 14개국에서 사용되는 공용화폐로 프랑스 식민 지배의 잔재인데 서아프리카와 중앙아프리카의 두 종류의 세파프랑이 존재한다. 세파프랑의 가치는 프랑스의 보증을 거쳐 유로 가격이 고정된다. 1유로 655.95 FCFA로인은 환율의 안정성은 가져왔지만 아프리카의 경제 개발을 가로막는 큰 요인이기도 하다. 왜냐하면 프랑스가 인위적으로 환율을 자국에게 이익이 되는 쪽으로 조작하여 수입품의 가격은 낮추고 수출품은 값비싸게 팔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도 최근 희소식이 있다면 서아프리카의 국가들이 세파 프랑을 없애고 프랑스의 개입이 없는 이코라는 신화폐를 2020년부터 도입하기로 했다고 하니 하루속히 프랑스로부터 경제적으로도 완전한 독립을 이루길 바라본다. 우리의 상상과는 다른 고일반적인 아프리카에 대한 편견은 모두가 가난과 기아로 허덕이고 굶주리고 있다고 생각한다. 분명 어렵고 힘들게 살아가는 특정 지역과 마을이 존재한다. 그러나 이게 아프리카의 전부는 아니다. 세네갈은 비행기가 수시로 날아다니고 길거리엔 택시와 버스가 즐비하다. 내가 가르치던 학생들은 스마트폰은 아니지만 일본산 이지폰을 하나씩은 다 가지고 있었다. 그리고 웬만한 지역엔 인터넷 설치도 가능하고 조금 큰 레스토랑에 가면 와이파이도 이용할 수 있다. 2017년엔 신 공항을 완공하여 현재 활발히 운항 중이며 작년엔 다카와 블레이즈 디에근 국제공항을 잇는 고속철도를 개통하였다. 그리고 2022년 아프리카 대륙 최초로 올림픽을 개최하는 나라로 선정된 만큼 세네갈은 나날이 발전하고 있다. 하지만 현재 전세계 코로나 팬데믹 현상 때문에 4년 뒤로 연기되어 2026년에 개최하기로 결정하였다. 우리나라와 경제관계.